안녕하세요, 구름이네요. 오늘은 어, 고추장 넣고 등갈비 이렇게 좀 자작하게 해서 찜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도라지 조린 거, 파프리카 장아찌, 어, 도라지 무 초무침, 그리고 이거는 모듬전, 그리고 이건 꽈리고추 조림해서 엄마도 옆에 있어가지고 맛있게 먹어볼게요. 엄마 그 접시 저 이거 줄게. 그 빈 접시. 얼마나 줄까?
알아서 줘. 거기다 나눠줘 부침개랑 뭐 좀.
거기 있잖아, 부침개.
아,
어, 구름이 난리 났네.
냄새가 맛있게 나가든. 좀 짭짤할 거야.
아, 네.
손으로 자꾸 먹으라는데. <laughs>
음, 역시 맛있어.
응?
간장으로 한 것도 맛있는데 이것도 맛있어.
음. 안 매운데?
안 매워?
네.
아주 개운하지? <laughs> 응.
개운해?
고춧가루 들어가, 고추장이랑 고춧가루 들어가서 개운하다. 맛있다.
음, 맛있다.
음.
내가 온, 엄마 오늘 자고 가라고 꼬셨거든?
음.
내일 파스타 사준다고?
음.
싫대.
맛있는 데를 모시고 가야지.
그러니까 내가, 내가 점심에 나가서 맛있는 거 사준다고 했더니 싫대.
음.
이거는 햄 단무지 산적.
그 뭐 상수역 뭔가 거기 항상 밀리더만.
음, 그러니까. 거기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간 맞다.
음.
그냥 먹으면 돼. 도라지 한번 먹어봐.
아,
달달해요.
음.
괜찮지? 좀?
이게 쫀득쫀득해요.
뭐 이거?
응.
음. 간장이랑 물엿이랑 넣고 해가지고 레시피는 구름이네 일상을 참고하세요.
음.
맛이 안 먹어본 맛이지.
깜짝아.
안 돼! 이렇게 먹어.
왜? 역시 손으로 잡고 뜯어야 돼.
음. 어, 손을 뜯고 뜯, 자꾸 뜯어 맛있어.
음. 파프리카 먹어봐, 오빠.
음.
똑같은 갈비인데 맛이 틀리지? 하얗게 하는 거하고.
네.
음.
맛있네, 더. 이 사장이 한들 뭔들 안 맛있겠어.
뭐지? 음. 완전 개운해.
아, 그래?
먹어.
장아찌.
개운해?
오빠, 개운하다 우리 집 유행어래잖아.
소주 안주 맛있다. 소주 안주.
개운하지?
음.
<laughs> 개운하다고 해야지.
입이, 입이 개운해지는구만. 이게 두 팩이야?
응. 그러니까 등갈비가 얼마 안 돼.
그러니까.
비싸 원래.
그래도 이거 나가서 사 먹으려면은 몇만 원 한,
그럼 오백만 원 줘야 돼.
한 이거 몇 개, 한 다섯 개 정도 놓고 돈 몇만 원 받을걸?
야, 이거 적게 줘도 오백만 원이다. 막 맛도 입맛도 안 나고.
오늘도 바빴겠네?
음. 그래도 좀 낮잠 조금 잤어.
아,
엄마가 아래에 좀 봐줘가지고.
맨입으로 먹어도 돼.
음.
차가 좋아할 것 같았는데 안 군다. <laughs> 달달하네.
아, 이거야?
이거는 표고버섯 밑에다가 그 뭐냐 동그랑땡 소 넣은 거예요.
응. 응. 이거 우병 어디다 놨어?
몰라?
아까 여기서 만졌는데.
다, 지금 다 흘, 흐른 거 아닌가 저거?
안 흘러.
아버님 가게로 내려오라 좀 잘 드시겠다. <laughs> 달달해가지고.
아버님이 단 걸 좋아하시는 건 아니야.
안 그래?
음. 매운 걸 못 드시는 거지 그렇다고 단 걸 좋아하시는 건 아니야.
그렇게 안 다네.
음.
응.
매운 게 살 올라온다.
우리는 연말에 뭐 먹냐?
연말에 선영이가 해주는 밥.
음.
음.
예전에 그거 맛있게 먹었었는데.
뭐.
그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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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에다 그거 들어있는 거.
아, 빠네?
빵에, 응.
거기서 사온 거야?
아니, 그 빠네 파스타라고 그 빵 안에 스파게티 하얗게 넣은 거 있잖아.
응, 응, 응.
까르보나라. 그 맛있게 한 집이 거기 딱 하나였는데.
응. 없어지지 않았어?
모르지.
그랬나?
그 이후로 간 적이 없으니까.
배불러 가서.
처제가 날짜를 잘못 잡아서 왔구만.
어제?
응. 오늘 왔어야지. 이거 먹을 판인데.
오늘 왔어도 못 먹을 듯. 없어서.
아, 그런가? 양이 없나?
음.
한 세 팩은 했어야지 눈 맞추고 오나?
음.
안 적었으면 했겠지, 마트에서. 사장님. 집밥 먹고 싶다고.
어제 반찬 바리바리 싸줬어. 통이 없다는 거야. 반찬을 싸주는데. 그래갖고 내가 통 좀 사. 이랬어.
이거 싸주면 통 싸지 말라고 공부했었더라고. 우리 마늘장아찌 진짜 맛있는데.
음.
한 손에는 고기, 한 손에는 밥.
음.
이렇게 먹어야 돼.
이거 맛있지?
응.
짠닥짠닥하지?
응. 난 처음에 뭐, 무 이런 건 줄 알았어.
음.
그걸로도 그렇게 해 먹어.
음.
그래도 이, 이 좀 이거, 이거 같이 이 맛이다. 근데 식감이 더 느껴지지.
근데 난 도라지가 더 좋아. 좀 살짝 쌉싸름한 맛이 은근하게 오잖아. 마지막에.
왜?
그것도 네가 안 먹어봐서 그래. 괜찮아, 그것도. 다 얼른 거. 얼른 가.
음. 살 덩어리야.
잘 골랐구만.
음.
다 먹겠다, 야. <laughs>
음. 야채 가게에서 도라지 일 킬로그램 사가지고 야무지게 쓴다. 깐 거. 깐 도라지 일 킬로그램 샀거든.
조금씩은 안 파네?
원래 조금씩도 팔걸?
아, 그래?
응. 원래 꺼내놓고 이렇게 소분해서 팔아.
이거 더 해서도 될 뻔 같다.
응. 더 많아. 더 있어.
아니, 이거 할 때 내 말이야.
음. 쌈박하게 먹기 좋지.
나도 먹어도 돼, 이런 거. 이거 정말 냉장고 들어갔다 나오면 더 쫀득, 쫀득거려.
음.
저리 가. 어, 또 살 많다.
음.
이 소스에다 밥 비벼 먹으면 맛있는데.
먹어?
배불러. 저기 남았지?
응.
비벼 먹었어.
응. 이걸 한 번도 안 먹었네.
난 먹었어.
먹었어?
응. 두 번인가 먹었을걸?
응, 이거 이쪽에 다 먹어.
소주도 내가 두 개 먹었어.
음, 하나 좀 더러워. 뭘 두 개 먹어?
소지.
음. 어? 그 왕 큰 거?
응, 큰 거하고.
나눠 먹으려고 갖고 온 거였는데.
아, 그래?
어쩐지 없더라.
어쩐지 없지, 내가 먹었으니까.
음.
나는 그래도
음.
저번에 야채로 이렇게 한 거 있잖아.
간장? 음.
응, 그게 더 인상이 남아.
오빠는 원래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응. 아니, 이것도 맛있긴 한데, 그 간장, 그, 그게 진짜 맛있었어.
음. 다음에 간장으로 해줄게.
응.
알밥이랑 넣고 해.
음, 근데 또 그때 그 맛이 또 날란가 모르겠어.
안 나지. 그렇게 엄청 맛있게 먹은 거는 그 다음에 기대치가 높아가지고 안 돼.
응, 그러니까. 똑같은 맛이라고 해도 내가 느끼는 게 아마 다를 거야.
음. 그때 그 기분을 뛰어넘을 순 없어.
응.
일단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카메라 끄고 좀 더 먹을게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
안녕. 아린이도 안녕 또 해.
아린이 안녕.
아린아, 빠빠이.
안녕. 아린곤듀 춤춰줘.
아린아.
아린아 춤춰줘. 개글 개글 개글이 노래를 한다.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아린이 주사기 어딨어?
아린아, 구독자분들이 아린이 이쁘대.
아린이 주사기 어딨어? 오? 오, 주사 놔야 되는데. 오, 또 거기 정신 팔렸네. 알았어, 아린이 빠빠이. 안녕.
다음에 봐요.
음.